1번 한번 봐봅시다. Fx가 3차 함수인데 극소값이 마이너스 6이야. 그러면서 극대값을 구하래. 뭐 이건 뭐 빨리 풀어야지. 시간을 낭비하면 안 돼. 그냥 FM으로도 풀 수 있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극대극소의 차를 이용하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F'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빼기 9야. 그러면 3으로 묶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니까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인수분해 하니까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두 근의 차가 4지. 그러면 극대극소의 차는 어떻게 돼? 얘는 6분의 3, 4의 세제곱이지. 그러니까 64, 32가 되잖아. 그럼 극대값은 어떻게 돼? 극대값은 마이너스 6에다 32를 더하면 되지. 그러니까 26이다. 이렇게 26을 빨리 풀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1번은 간단하게 넘어가고 2번으로 가보자. 서술형 2번. 자, 서술형 2번은 지면으로부터 35m 위에 있어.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H0가 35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속도가 지면으로부터 뭐 수직으로 올라가는 속도가 30 빼기 10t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최고 지점에 도달한다라는 얘기는 1번을 풀 때는 최고 지점에 도달한다는 것은 속도가 0이 되는 거지. 그런데 간략하게 속도 그래프를 간단하게 빨리 그려볼까? 0,30을 지나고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요런 그래프가 될 건데 3,0인 거지. 3,0 아니 3,0이지. 30이고 여기가 30이고. 그러면 언제 최고 지점에 도달하느냐라고 얘기하면 속도가 0이 될 때. 그러니까 VT가 0이 되는 것은 T가 3일 때지. 그러면 그때까지 움직인, 그러니까 최고 지점에 도달할 때 높이를 구해라. 최고 지점에 도달할 높이는 H3을 얘기하는 건데 H3은 처음 위치 35에다가 0부터 3까지 VTDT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0부터 3까지 VTDT는 요 넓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35 하고 나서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30 약분하면 여기가 15고 45니까 35 플러스 45에서 답은 80, 80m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2번을 풀면은 2번은 다시 지면으로 떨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 라는 얘기야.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어떻게 돼? 지면에 떨어진다는 얘기는 위치가 HT가 빵이 될 때의 T를 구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럼 HT를 일단 그대로 한번 구해보자. HT는 처음 위치가 35고 변위가 0부터 T까지 뭐지? 30 빼기 10t dt.
자, 그럼 적분을 하니까 얘부터 적분해보자. 마이너스 5t의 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30t 플러스 35. 이게 빵이 되는 t를 구해야 돼. 자, 마이너스 5로 묶어내면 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7. 그래서 7이라는 게 보이지? 인수분해하니까 t가 7이다. 7초 후에 떨어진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7초 동안 움직인 거리를 구해라. 이 얘기는 integral 0부터 7까지 절대값 vt dt. 요게 되겠지. 그런데 이거는 0부터 3까지는 30 빼기 10t dt가 될 거고, 이 3부터 7까지는 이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30 플러스 10t dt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거를 좀 머리 쓰면은 요게 이동한 거리니까 위에서 계산했을 때 여기 45하고 똑같은 값이지. 45. 그치? 이게 45가 될 거고, 그 다음 얘는 최고 지점에서 바닥까지 떨어진 높이잖아. 바닥까지. 최고 지점에 도달했을 때 이게 80m였잖아. 그러니까 이게 80이 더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 처음에 내 지상으로부터 35m 위에서 출발해서 여기서 얼만큼 올라가? 45m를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치? 떨어지는데 처음에 올라간 이 시간은 3초간 올라갔어. 그리고 떨어지는 것은 나머지 4초 동안 떨어진 거야. 그랬을 때 총 이동한 거리는 처음에 여기가 40이 아니고 45. 45. 45에다 80을 더해서 125다. 이동한 거리는, 움직인 거리는 125m다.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겠다.